뭐지 이거 무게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 나는 제일 좋더라고, 지원이. 덕튜브님 맨날 공수해 주시거든. 야, 빵태온. 아니, 피씨팩토리를 안 쓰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. 아, 무슨 소리야. 컴퓨터는 피씨팩토리지. 야, 컴퓨터는 피씨팩토리지. 네가 여자로 보여. 쟤네 뭐해? 판테온 집 안 가? 얘네 뭐하냐? 야, 미드에 키를. 야, 이거 떨어지면서 더블유 썼으면은 바로 잡는 건데. 제발. 야, 너 피비린내 나잖아. 일로 와봐. 야, 지 냄새 흔들고 다닌다고. 어! 나이스! 아, 천둥. <laughs> 어, 육렙. 아, 배리어.
Hello, it's me.
괜찮아, 그래도. 나쁘지 않았어. 시도는 나쁘지 않았어. 짤짤이 당하기 전에 들어가야 되는데. 나이스! 아니, 근데 나 먹을 수 있었는데. 아쉽다. 내려가긴 하는데. 크. 좋아, 좋아. 나이스! 좋은데? 초반에 우리가 좀 킬을 먹고 시작한 건데 나쁘지 않다. 왜 아무도 안 와? 왜? 왜 아무도 안 오지?
야, 야, 야. 어, 말배 살았어. 아, 우리 팀 훨씬 세네. 야, 버스 정도는 아니지. 나 그래도 도저히 막을 수 없다는데. 야, 빵태! 이 새끼야! <laughs> 어, 갑자기 뒤도 안 돌아보네, 이 자식이. 빵태, 임마. 같이 있었잖아. 괜찮아. 나 엄청나게 잘 컸으니까. 오리 진 따위 그냥, 어? 궁도 안 써도 잡을 수 있겠다. 와, 궁쿨 짧다, 근데. 또 돌아오네. 아하! 괜찮아요. 궁은 다시 돌아오니깐요. 밥 먹자! 야, 음, 바로 그냥 밥이지, 우리 하나는. 족밥? 족밥! 족밥! 아, 괜찮아요. 궁은 다시 돌아오니깐요. 족밥! 족밥! 응, 아니야! 문제 있는데, 문제 있는데, 잡고 죽는다. 너다, 나이스! <laughs> 그래서 잡았으니까 만족. 그냥, 그냥 가차없이 버려버려. 이번 판 아주 할맛 나는데? 캐리해드리겠습니다. 이 캐리는 형님께 바치죠. <laughs> 아, 실버 게임 재밌어. 아, 우리 게임 최고야. 게임은 이렇게 흥미진진하게 해야죠. 압도적으로 이기고 압도적으로 지고 막 이러면 재미없다니까? 어! 야! 엘트지! 어! 어? 살려줘. 야, 씨, 레드 한번 먹었다고, 씨. 야, 나 궁, 쿨이 엄청나게 짧긴 해. 나도 도냐? 나도 도냐? 아우! 우와, 오이? 이거 어디가? <laughs> 씨에스 일 등 하려고 지금 간 거야? 괜찮아, 그래도 지, 질 정도는 아니야. 덕배 형은 잘 싸우는 걸 해야 되는데 멋있는 걸 하려고 그래서 그런다. 내 머릿속에 이미 매드무비는 그려져 있어. 내 머릿속에 이미 매드무비가 그려져 있다고. 아니, 얘네 왜 자꾸 내가 없는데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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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! 야! 야, 근데 영양 먹고 피적이 더블유 쓰고서 포탑 미니까 엄청 빨리 민다. 아니, 끝낼 수 있지 않았어?
이 장면을 내가 놓쳤다니. 키즈가 육백육십이면 엄청 큰 거지. 얘 어디 가냐? 얘 왠지 backdoor 할 것 같다? 불안한데? 점심시간이네? 점심 좋아. 점심 좋아. <gasps> 공 십육 초. 나이스? 뭐야? 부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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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냐, 니 뭐하냐? 아, 방타가 이상한 짓 해. 오리아나 솔킬을 냈으면 밀었으면 됐잖아. 럼블 죽이고. 뀨, 뀨, 뀨타.